안녕하세요. 해외사업실 해외사업팀 편준현입니다. 해외 영업은 일반 소비자가 아닌 해외 기업과 해외 정부를 상대로 하는 비투비 업무가 주를 이루고 있고, 저는 여러 해외 국가 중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이 포함된 중앙아시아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건설 시장에서 환경 이피씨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국가에 맞는 영업 전략을 수립해 수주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해외 영업의 핵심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인사와 업무를 진행하다 보니 출장이 잦은 편입니다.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두 차례 해외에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주로 신규 사업 발굴과 입찰을 위해 방문하지만 기존 해외 현장 현안을 유관부서와 해결하기 위해 다니기도 합니다. 입찰 과정에서 해외 기업들과 치열하게 경쟁하고 성공적인 수주로 마무리했을 때를 떠올리면 지금도 큰 보람을 느낍니다. 해외 경쟁 입찰은 입찰 공고일로부터 입찰 마감일까지 사십이 일이 주어졌는데 네 개의 프로젝트 입찰을 위해 몇 달간 유관부서와 함께 주말 없이 불철주야 준비했었는데요. 당시에는 체력적으로 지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지만 노력한 결과 세 건을 수주했습니다. 당시의 성공적인 수주 경험은 업무를 진행할 때 저에게 항상 동기부여가 됩니다. 제가 선택한 키워드는 pioneer입니다. 해외 영업을 추진하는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우리나라의 선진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테크로스 워터에너지가 쌓아온 실적과 노하우는 고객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도 pioneer 정신으로 우리의 기술을 필요로 하는 더 많은 국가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최종적으로는 글로벌 탑 텐 환경 기업으로 도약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